멤버들 한 명 한 명 안무할 때 그거를 희진이랑 같이 막 따라했었거든요. 윤여진, 윤여진. 여진이 손이 작아가지고 다 해서 이렇게 이렇게 딱 이렇게 됐어요. 약간 뭔지 알죠? 체리는 이게 뭔가 이게 뭔가 이게 하는 게 있어. 뭔지 알지?
이브 언니 따라하기. 해줘. 해줘.
아, 너 귀엽게 하지 마. 귀엽게 하지 마.
나 원래 귀여우니까요.
말도 안 되는 잠깐만요.
그리고 박채원. 이브 언니. 아! 아! 야, 올리비아 해! 올리비아 해! 네. 여러분들은 아실 거예요. 완성.
이게 뭐예요?
나뭇잎.
나뭇잎?
오빛들을 향한 저의 마음이요.
이게 뭐 완전 구리다.
완전 예쁘다.
아, 이게
사람 별 어때요?
아닌 것 같아요.
별. 뚱이 집.
스펀지만 만들어주세요.
그래. 스펀지밥. 스펀지밥 완성.
이게요? 이게요?
아, 너무해.
뭐 네모나기만 하면 다 스폰지밥인가요?
그럼요.
어, 이분이 일 등이에요.
아싸.
아, 아. 김치볶음밥.
김치볶음밥.
내 밥인데.
여진아.
빼빼로다.
젓가락.
빼빼로다.
지도. 해물파전 먹고 싶다. 해물파전.
죄송해요. 네, 오늘 이렇게 연주가 끝났습니다. 뭔가 되게 형식적이다. 아니, 왜냐면 지금 탐구를 너무 오랜만에 찍어요. 탐 카메라 너무 오랜만에 딱 보니까 처음에 무슨 말 했는지 모르겠어. 그러니까. 그냥 빠져야겠다, 이거.
어.
어색해.
뭐야, 우리끼리 즐겁게 하는 거.
네, 네.
바뀐 컨셉에 대해서 말해볼까요?
활발하고 밝은 이미지에서 삼분의 일이야?
다시 모았어. 모았어, 뭉쳐야
여진이가 막 이렇게 하다가 아, 내 촬영 들어가게 하면 약간 진짜가 약간 치명적인 척을 해.
내가 왔다.
체리.
네?
아. 하슬.
안녕하세요. 조하슬입니다. 하나도 안 웃기거든요.
어, 언니, 제가 그때 이제 오디션장에서 봤는데 언니 막 이렇게 진짜 참 이상한 이상한 빨, 이상한 제가 회사 먼저 들어왔어요.
진짜 기분 나빠. 진짜 기분 둘이 같은 오디션 봤어.
같은 훈련 지 일주일 먼저 들어왔거든요.
진짜 삐졌어요.
말 걸지 마세요, 저는.
자, 놀고 있는 친구들을 찾아서 김린.
당첨되셨습니다.
너 뭐 먹어?
짜잔!
광고 찍어봐. 이번 이천십구 년 너의 해로 만들어봐.
아, 이거 해야 돼요? 그게 뭐야?
하나, 둘, 셋.
대만 너로 인해 대만. 요즘에 드라마에 굉장히 빠져 있어서 지금 성대모사를 하고 있는데 하수영 언니가 등장했어요.
하수영이라니 원래 성 붙이고 말하면
하수영 언니, 김정은.
아니 왜 그냥
하수영.
수학여행을 왔어요. 여기 어디죠? 소개해주세요.
여기 LOONA도 월드잖아요. 이달의 소녀만 살 수 있는.
아닌데요? 다른 사람 많은데? 맞아요, 엄청 많아요.
이달의 소녀랑 관계된 사람이 더 더!
그래서 수학여행 사진 찍었어요. 수학여행은 어떻게 해야 되죠?
저...
어색한 브이 한번 날려서.
아 이거 이거.
나 수련회는 갔다 와본 적 있는데 수학여행 가본 적 없다.
야, 수학여행 안 가본 사람.
옛날 사람이라.
옛날 사람이어서.
그런가요?
어떻게 이십 세기 소녀. 우리 이십일 세기.
나도 이십일에.
너 몇 년생이야? 아니 이십일이죠.
아니래.
없어. 이 영유아야.
넌 어려서 몰라.
희진이가 오른쪽에 서 있을 때 윙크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사실 깜짝 놀랐어요. 센터가 아닌데도 오른쪽에 서 있는데도 이렇게 윙크를.
제가 추언니를 맡았으니까 추언니의 빙의가 돼요.
빙의를 넘어섰어요. 추언니인 줄 알았어요.
말하지 않아도 팬분들 재미있으시죠? <laughs> 빨리 팬분들 만나고 싶어요. 제 옆에 개구리가 있는데요. 너무 무서워요. 아! 목에 고개가 돌아갔어요. 개구리 일로 와봐.
이것은 혹시 바람의 현장인가?
아! 왜 때려? 귀여운 척 해봐. <laughs> 심각해. 너무 귀여워.
너무 긴장돼요. 공장 일을 오래 하다 보니까 이제 달인이 돼서 티비도 나오고 하네요. 저 또 이제 투잡을 하러 가야 합니다. 저는 싸이뿐만 아니라 가수도 하고 있어서 안녕히 계세요.
화살을 맞아야 되는데 진짜 막 엽기적으로 이렇게 맞아야 되는지 아니면 예쁘게 음, 예쁘게 이렇게 맞아야 되는지. 화살 그거는 김정은이 리비가 쏴요. 뻥! 우리 처음 봤던 날 중학생 삼 학년이야. 학교 한림예고에서 만나서 공부하고 밥 먹고. <laughs> She is 애용이. <laughs> I'm, I'm little tired.
아니야. 本当に？私はじゃない。じゃないですか？あ、そうですね。 헐, 뭐야 이게 무슨 일?
아, 나도 아파. 뭐래, 야, 이 겨우 이 정도랑. 저도 아파요.
둘이 방금 전에 뭘 했는지 알 수 있는 상황. 야, 너 힘으로 안 돼, 절대. 뭐라고요? 이렇게 잘 놉니다, 애기들. 뭘 이렇게 거대한 걸 하셨나요?
여기 귀까지 있어요, 원래.
저도 여기 미니 귀 있어요. 여기 이게 있어요. 이 내리는 거.
이거 대박?
이게 있으면 다리가 이렇게 내려가고요.
뭐야?
짱이죠?
이거 뭐야?
이거 이렇게 하면 돼요. 이렇게 하면 다리가 나와요.
대방구.
대방구예요?
오, 이런 버스는 저는 행사
매일매일 다닐 수 있어요?
네.
진짜요?
안녕하세요. 참가번호 일 번 금정구 불도저입니다. 어, 방금 막 부산에서 올라와서 조금 어색하지만 오늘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제가 원래 소심한 성격이라서.
정신 차려!
어? 아! 아쉬워. 한 번 더 할 수 있다. 일단 해봐.
와!
오, 조금 세졌어.
제발. 와! 칠백육십오 점! 불도저 세레머니!
아니요, 앞에 난리 나가지고.
네, 앞에 잠깐 먼저 미리 보기 보여드립니다.
다시 일상 돌아갔어요. 옆에 뭐 하는 거죠?
끝입니다.